これでね、本当空振り取れたり、
어, 자리 들어가시고, 어. 아, 가토 씨, 어? 용병한테 실투를 던지면 어떡하노, 그거. 아, 어? 아, 참네, 씨. 응? 실투는 좀 아니잖아. 그걸 용병한테 씨발에 실투를 던지면 어떡해. 파워가 있는데, 어? 아, 그 이 점은 좀 컸다. 어. 아무튼 지금 실투로 지금 런을 두 개나 쳐맞은 거 아니야. 어, 일단은 일 점 없나? 아, 만루 찬스도 못 살리고, 씨. 아, 일단은, 음, 일단은 뭐 일 점 오인데, 어, 일 점 오 프렌인데, 한국은, 음, 얼마 안 갔어. 어, 왜냐면 첫 경기니까. 어. 아, 다나카가, 씨, 너무, 너무, 뭐야, 일찍 내려갔어. 아, 씨부레. 딱 이제 흔들릴 타이밍인데, 아, 그때 이제 타, 감독이 내려버리네. 아, 진짜. 아, 이거는 가토, 아, 가, 가토가 이거는, 어, 아, 실책. 아, 씨부레, 진짜. 왜, 그리고 왜 번트 작전을 왜 안 써? 어? 아까 제, 뭐야, 마르, 마, 마르티네즈, 뭐야, 안타 쳤을 때. 음, 일단 가보자. 어. 일단 아직 안 끝났으니까, 어, 가보고, 음. 라쿠텐 불펜은 그렇게 강한 팀이, 팀이 아니야. 어, 불펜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 않아. 어. 여기서 실전, 실전 내면 안 된다. 에? 어. 자, 그래서, 자, 일단 가자. 에? 어. 자, 삼십일 일. 믈브, 어. 자, 내일 분명히 믈브가 좋은 경기들이 있어. 어? 좋은 경기들이 있고, 안 좋은 경기들이 있고. 어, 자, 어, 일단은 워싱턴, 어, 워싱턴, 애틀, 어, 일단은 지금 애틀 마인 쪽에, 마인 쪽에 지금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경기는, 어, 이 경기는 칠 점 오 오버, 어, 그리고 <coughs> 양키스, 음, 스탬프, 어, 이경, 어, 아, 양키 승, 어, 그리고 칠 점 오 오버. 어, 일단은 초반이나 기준점에 낮아, 어, 낮고, 보스턴, 어, 보스턴, 볼티, 어, 자, 어, 이 경기는, 어, 어, 볼티. <coughs> 이 경기는, 이 경기는, 어, 별로, 별로 그닥, 어, 그닥. 별로야, 별로. 어, 별로야. 어, 별로고, 그 다음 시커, 어, 밀워키, 음.
어. 어. 이 경기는, 어, 칠 점 오 언더. 어. 그리고 <clears throat> 템파, 음, 디드. 어. 자, 이 경기는, 어, 템파 승, 어, 템파 승. 근데 핸디는 좀 위험하다. 어, 핸디는 좀 위험하다. 어. 음. <clears throat> 언어 패스 육 점 오인데 언어 패스. 어. 자, 그리고, 어, 텍사스, 어, 필라. 음. 자, 이 경기는 패스. 어, 통은 패스. 어. 어. 신시 패스. 세, 어, 샌디, 어, 폴로. 지금 이번에 샌디가 굉장히 돈을 많이 썼어. 어, 샌디 승, 샌디 승에 샌디 일 점 오 마헨까지. 어, 자, 어. 그리고, 어, 세인트, 어, 세인트, 음, 토론토, 어, 토론토, 어, 이거 내일 그 만화 선발이거든. 어, 근데 작년, 작년, 어, 첫 경기 물부차, 뭐야? 아웃, 오케이. 작, 작년 그 토론토, 아니, 믈브 첫 경기, 경기가 토론토 경기였는데, 그때 토론토 마노아가, 마노아가 그때, 어, 일 회 때 존나 터졌어. 터졌는데, 타선으로, 어, 역전을 만들었지. 어, 칠 대 영인가 팔 대, 팔 대 영 그랬는데, 그거를 역전, 역전, 역전시킨 토론토야. 어. 근데 나, 어, 일단은, 어, 토론토 승, 음, 토론토 승, 언오버, 어, 패, 패스. 근데 오버, 오버가 좀 더 좋아 보인다. 어. 자, 그리고, 음, 캔자. 음. 작년에 캔자 고춧가루 얼마나 풀었노? 어? <laughs> 어. 이거는, 어, 캔자 반대 개꿀, 미네, 미네승. 어. 올 시즌은 그렇게, 그렇게 고춧가루 안 뿌릴 것 같긴 한데, 어, 모르겠다. 어, 일단은 캔자 승, 아, 미네승, 어, 오노아 패스, 어, 그리고 마이애미 일단 패스. 하, 이건 봐야, 한번 봐야 돼. 어, 그리고 휴스턴, 어, 휴스턴 내일, 내일 선발이 발데스야. 어, 발데스인데 지금 알투베가 지금 결장이야. 어, 알투베가 결장이야. 어, 그거는 참고하시고, 어, 화사. 근데, 어, 이 경기는, 이 경기는, 어, 이 경기 승패 라인은 존나 어렵다. 어, 존나 어렵고, 칠 점 오 언더. 어. 그리고, 음, 오클, 어, 에인절스. 어, 어. 자, 천사가 더 타선을 보강을 했어요, 올 시즌에. 어, 뭐야, 어, 그리고 오타니 선발이고, 어, 자, 이거는, 어, 이거는 당연히, 어, 천사 일 점 오 마인스. 못 먹어도 일 점 오 마인스. 어, 못 먹어도, 에? 막았나? 어, 아, 아까 씨발. 아, 씨. 가토, 이 새끼. 정신 못 차리네. 홈에서 첫 경기인데, 씨발. 용병한테 그거를, 아유, 씨. 아무튼 가토가 뭐 제구는 좋아. 어, 제구는 좋고, 뭐, 어, 안타로, 안타로 점수 낸, 점수 낸 게 아니잖아. 다 죄다 홈런이, 홈런이잖아, 홈런. 어, 그거 다 실투야. 실투. 음. 그리고 다저스, 어, 자, 어, 이번 다저스는 작년처럼, 음, 그렇게 좋, <laughs> 뭐, 뭐, 에이스가 왜 좋나. 어, 작년처럼 그렇게 좋은 라인업은 아니다. 어, 그 참고, 참고도 하시고, 뭐, 그래도 뭐, 다저스 승, 어, 뭐, 다저스 승, 어, 어, 그래도 홈 다저스는 믿을만하다. 음, 그리고, 어, 어, 오, 너 오클 했나? 어, 오클 했고, 어, 시애틀, 어, 이, 어, 이 경기, 어, 이 경기, 어, 시애틀, 클블, 어, 이 경기 존나 어렵다. 어. <laughs> 기운 좀더 육 점 오야. 어, 존나 어렵다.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잘 골라가야 돼. 어, 잘 골라야 돼. 방장은 한 세 개 정도는 보여. 어, 세 개 정도는 보이고, 어, 우리 무료, 무, 무료 이용자는 잘 골, 골라가세요. 아시겠죠? 어, 잘 골라가야 돼. 어, 온오바도 잘 골라가야 돼. 진짜. 어, 이 칠 점 오 온오바 있지. 이것도, 어? 어, 그나마 좋아 보이는 게, 하, 오버 그나마 제일 좋아 보이는 게, 어? 이거, 이거, 어, 그나마 온오버 제일 좋아 보이는 거. 어. 아무튼 내일 첫 경기 때, 때문에, 어, 한 번은 지켜봐야 돼. 어, 그리고 느바. 느바는 몇, 몇 경기 없다. 음. 야! 누구 나왔어? 어. 야, 씨발, 일 점만 내봐. 솔로는 없나? 어? 어. 자, 자, 어. 밀워키, 어. 보스턴. 야, 빅매치. 어. 그래도 밀워키 승. 어, 밀워키 승. 온오버 패스. 어. 그리고 덴버, 어, 덴버, 어, 뉴올. 어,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어, 야, 씨부레. 어? 아무리 홈 덴버라도 일 점 이오는 아니잖아. 어? 맞아, 안 맞아. 그래도 덴버 승. 어. 도저히, <laughs> 어, 뉴올은 근데 어, 뉴올, 어, 뉴올 육 점 오 프렛. 예. <laughs> 언어버 패스. 어, 언어 패스. <laughs> 어, 어. 이렇게 내일은 이제 두 경기밖에 없어. 어, 두, 두 경기밖에 없고. 음. 어, 자, 느바 잘 골라가고. 야, 야, 일 점만 내줘, 씨발 새끼야. 일 점만. 니 폰에 개새끼야. 어? 씨발, 이번 시즌도 꼴찌 할래. 어? 일 점만 내달라고, 솔로. 아, 자꾸 왜, 씨발. 아, 씨발. 빠따 존나 하여튼, 니 폰에 빠따, 진짜. 아우. 아우, 씨발. 아우. 아우, 진짜, 씨. 어, 일단은, 어, 어, 일단은 잘 올라가, 잘 올라가, 어, 잘 올라가. 어, 방장은 세 경기 정도, 세, 세 경기 정도 갈, 갈 건 있어. 어, 우리 패키지님들 참고하시고, 어, 그러면, 어, 일본 야구 응원해라. 일 점, 일 점, 한국, 한국 지금 잘하고 있다. 어, 그러면, 어, 뭐야, 믈브 무료 이용자는 건승하세요. 예? 아시겠죠? 저런 공을 쳐야지, 비용신 새끼야. 어? 자꾸 왜 떨공을, 씨발, 그거를, 어? 헛스윙을 하고 지랄이요. 어. 그러면, 어. 내일, 뵙- 내일 뵙겠습니다. 어.